안녕하세요. 월 십만 원으로 이억 만들기 설명을 맡게 된 김개미입니다. 오늘은 삼 주차 영상입니다. 이억 만들기 적립식 브이알은 진행 과정 중 위험도를 점차 낮춘 다음에 목표액이 달성되면 인출식 브이알로 전환하여 매달 이백만 원씩 배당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이클 매매 상황입니다. 유월 십이일에 시초가 삼십칠 점 일오 달러에 한 개가 매수되었습니다. 현재 티큐큐큐를 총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. 평단은 삼십육 점 팔구 달러이며 TQQQ 보유 평가금은 칠십칠 점 구 달러입니다. 풀에는 수수료를 포함하여 총 삼십칠 점 일칠 달러가 사용되었습니다. 따라서 사이클 마지막 날에 풀에는 이십육 점 일구 달러가 남았습니다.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풀에 오십 달러가 추가되어 다음 사이클에서는 칠십육 점 일구 달러로 시작하게 됩니다. 현재 브이알 계좌 내에서 TQQQ 대 풀의 비율은 약 오십일 퍼센트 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. 다음 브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 평가금 이는 칠십칠 점 구 달러, 직전 브이는 팔십칠 점 구육 달러, 마지막 풀은 이십육 점 일구 달러입니다. 새 적립금은 오십 달러이며 기울기지는 십으로 두었습니다. 따라서 새로운 브이 값은 백삼십팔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이제 새로운 최소값은 백십팔 점 일사 달러이고 최대값은 백오십구 점 팔사 달러입니다. 아래 그래프는 평가금과 최대 최소 밴드를 같이 표시한 것입니다. 현재 적립식 브이알의 계좌 총액은 백사십오 점 영구 달러이고 총 투자금은 백오십 달러입니다. 수익률은 플러스 이 점 칠삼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플러스 사 점 영구 달러입니다. 아직 시작 전인데 지금 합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홍길동 씨와 똑같이 따라간다면 가격에 상관없이 아무 때나 현재의 TQQQ 개수와 예수금을 똑같이 맞추고 예약 매매를 이 주치 거시면 됩니다. 다만 밸류리밸런싱 투자법 또한 주식 투자의 특성상 반드시 목표대로 된다는 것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. 이번 주차 예약 매수점입니다. 주말 동안 시장가 예약 매수로 한 개를 걸어주세요. 현재 TQQQ 가격과 매수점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월요일 시초가로 매수 시도하겠습니다. 예약 매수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. 반드시 일반 예약 주문으로 선택하세요. 시장가 및 한계를 선택하시고 하단에 매수 예약 주문을 클릭해주세요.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도 점입니다. 잔량 주문으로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. 하늘색 칸마다 한 개씩 지정가 예약 매도를 거시면 됩니다. 예약 매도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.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선택하고 이번 사이클의 기간을 설정하세요. 지정가 및 한계를 선택하고 첫 가격을 기입하고 하단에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해주세요. 다시 매도표를 확인하고 다음 매도점으로 변경 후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하는 방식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진행 초반 안내사항입니다. 적립식 브이알을 영 원부터 시작할 경우 초반 사이클은 오늘처럼 비정상적인 매수점 매도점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. 이는 기존 투자금 대비 정기 추가금 비중이 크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며 매수 경향이 더 강한 상태에 해당합니다. 이번 주차에 할 일입니다. 주말 동안 계좌에 오십 달러를 추가하시고 예약 매수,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.
그리고 이 주 동안 이 계좌를 잊고 일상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. 김개미였습니다.